여러분 앞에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작년부터 저에게 노안이 오기 시작했어요. 원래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안경을 써서 안경 쓰는 거는 뭐 익숙해졌고, 그래도 안경을 쓰면 잘 보였습니다. 뭐 그렇게 좋은 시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불편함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노안이라는 녀석이 찾아오니까 잘 보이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그 보이지 않는 정도의 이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안경점에, 잘하는 안경점, 지난 거의 뭐 10여 년 동안 그 단골이었던 안경점에 가서 그 집사님께, 권사님이 되셨죠. 권사님 되셨죠? 권사님께 이리저리 안경 기계로 검사도 하고, 또 얼마나 이렇게 오랫동안 안경점을 했기 때문에 얼마나 전문가입니까? 또 목사이고 또 권사님이셔서 10년 동안 거리하고 해서 또 잘해주려고 아무리 끼워보고 맞춰보고 해도 제가 원하는 그전과 같은 그런 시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시원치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맞췄는데 이게 도대체 안 보여서 시내에 있는 오래된 잘 보는 안과에까지 가가지고 검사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검사 결과지를 갖다가 드렸고 다시 알을 다시 바꿨어요. 다초점 렌즈인데 비싼 건데 또 그분이 참 죄송하게도 감사하게도 그걸 다시 바꿔줬어요. 그래서 쓰고 있는 안경이 지금 이 안경인데요. 작년에 그 지원금 나왔을 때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 안경을 써도 그분이 최선을 다해서 맞춰줬고 안경점 그 안과에 가서 검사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이게 안 보여요. 불편해요. 너무 불편해요. 답답하고 눈이 늘 그러다 보니까 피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이 몽골 사람들의 시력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몽골 사람들의 시력은 굉장히 탁월하고 우수합니다. 좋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정말 이 슈퍼맨처럼 초능력 인간 같은 그런 시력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여러분 시력이 좋으면 얼마 정도가 좋다고 해요? 1.5 좋다고 하죠. 2.0만 돼도 너무 좋지만 너무 눈이 쉽게 망가지니까 1.5가 제일 좋다. 그런데요, 여러분 몽골 사람들은 보통이 5.0이에요.
그리고 잘 보는 사람은 10.0이래요. 그 놀랄 일이 아닙니까? 아니, 사람이 어떻게 1.5도 아니고 2.0도 아니고 5.0도 아니고 10.0이 나올 수 있어요. 야, 몽골 사람들이 이렇게 시력이 좋은 이유가 그들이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몽골 사람들은 대부분 뭘 합니까? 유목민이잖아요. 양을 키우고 염소를 키우고 소를 키우는데 들판에서 키우다 보니까 그들이 제일 경계하는 게 뭡니까? 이 늑대 같은 맹수들이죠. 동물들의 습격입니다. 근데 동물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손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양들을, 양떼들을, 염소떼들을 몰고 피해를 이렇게 완전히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혼자서 달려가면 도망갈 수 있겠지만. 그래서 그들이 저 멀리 숲속 안에 산등성이에 있을 때부터 그것을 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야만 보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멀리 산등성이에 저 숨어 있는 곳에 그 늑대들이 있는지 맹수들이 있는지 찾다 보니까, 즉 멀리 늘 멀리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눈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게 그들의 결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멀리 보는 능력이 그들의 눈의 시력을 좋게 했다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도 우리 인간생활에도 이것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눈이 좋은 사람이 있고 눈이 나쁜 사람이 있죠? 멀리 보는 사람이 있고 또 멀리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어떨까요? 멀리 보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고 코앞에 있는 일만 바라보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다 생활하다 보면은 코앞의 일에만 다급해가지고 바라보는 눈이 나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의 경우로 눈이 좋아서 멀리까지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기 눈으로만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눈이 나쁜 사람이죠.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눈이 좋은 사람이에요. 멀리까지 보는 사람이에요. 내 눈으로 안 보이면 망원경을 써야죠. 망원경을 쓰면은 여러분, 그 통일전망대 파주나 그런 데 가면은 망원경 보면요, 북한까지 다 보이잖아요. 개성공단이요, 다 보이잖아요. 여러분, 이제 제 고향인 군산에 가면은 군산에 해안가가 있는데 해안가에 초소가 있어요. 초소에 이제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에서 요즘은 다 레이더로 다 하지만 카메라도 있거든요. 레이더로도 잡히지만 더 정확하게 보려면 카메라로 봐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한 4년 전에 5년 전인가요? 제가 한번 지역 목사님들과 함께 이 부대를 관할하는 군대를 관할하는 목사님이 계셔요. 그 목사님이 잘 알아가지고 그 목사님의 소개로 우리 목사님들이 몇 분이 그 부대를 방문하면서 어떻게 이 서해안을 지키고 있는가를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뭐라고 하죠? 하여튼 이렇게 멀리 레이더실 겸 전망대 비슷하게 이렇게 다 서해 바다를 쫙 보는데요. 카메라가 수십 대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맑은 날은요, 중국까지 보여요. 맑은 날은 중국까지 보여요. 그 정도로 정말 와, 말도 안 되는 그런 성능을, 능력을 가진 그런 망원경이 있더라고요. 그날은 마침 좀 아쉽게도 살짝 구름이 껴가지고 중국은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뭐 저 멀리 바다까지 그냥 선명하게 다 보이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멀리 보십니까? 아니면 앞에 것만 보십니까? 아니면 사람의 눈으로만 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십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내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것이죠. 인생의 코앞에 있는 건 보는 것이 아니라 멀리 보기 훈련과 같은 것이에요. 믿음이 좋다라는 얘기는 이런 것과 같습니다. 멀리 볼 줄 안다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의 시선을 배우는 것이 신앙의 훈련이에요. 그 눈으로 우리 인생을 다시 보는 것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다시 보는 것이, 세상을 다시 보는 것이 신앙의 훈련입니다. 길게 보는 것, 멀리 보는 것이 바로 신앙의 훈련입니다. 이 땅에 육신이 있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땅 속에 이 세상 안에만 보는 것은 세상의 시선이죠. 그러나 우리 시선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보는 시선, 그것이 신앙의 훈련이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바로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한 여인이 등장하죠. 1년에 한 번씩은 이 말씀을 하는 것 같은데요. 참 성경의 말씀이 똑같은 본문으로 1년에 한 번씩 수차례 말씀을 드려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그렇게 은혜가 되어지고 주시는 그때마다 주시는 은혜와 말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신기로운 것 같아요. 열두의 혈루증 앓은 여인이 있어요. 이 여자가 하나님이 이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로는 하나님과 함께 멀리 보라라는 오늘 처음 도입부에 소리는 말씀드렸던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멀리 봐라.
우리가 이 여인의 이야기에서 발견하는 것은 이 여인 가운데 뭐가 가득합니까? 절망이 가득하죠. 이 여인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뭘 하든지 간에 이 여인은 실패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일이 없어요. 여자가 절망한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25절에 보니까 이 여인은 병을 앓고 있죠. 그것도 혈루증, 몇 년 동안요? 12년 동안요. 이 혈루증은 불치병이었죠. 그리고 부정한 병이었죠. 불치병에다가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없었고, 사람들이 그 따가운 시선, 사람들의 어떤 공동체, 여러분 사람은 어떤 관계 속에 형성되어지는 공동체 그런 인격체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외톨이에요. 쉽게 말하면 왕따죠. 제일 괴로운 것이 왕따예요. 아무도 식사 자리에 초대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같이 여행 가자고 놀러 가자고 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커피 한 잔 마시자고 하지 않아요. 그것이 벌써 12년 되었고, 그리고 불치병, 소망이 없습니다. 긴 시간이죠. 12년. 물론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들 인생사를 쭉 돌아보면은, 돌아보니까 내가 어느새 이 나이가 되었네. 정말 쏜살 같은 세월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12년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요. 긴 시간입니다. 여러분, 잠깐의 절망이 아니라 긴 절망입니다. 한 번의 절망 아니라 매일의 절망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절망이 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그래, 고칠 수 있어, 괜찮을 거야, 기도하면 돼. 그러다가 여러분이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12년 되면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가? 소망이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여자의 상태가 이런 것이에요. 이제 소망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이 여자에게는 어떤 의사도 자신을 고칠 방법이 없다는 것이죠. 자, 절망한 이유 두 번째는 26절에 말합니다. 이 여인이 가만히 있었던 거 아니죠? 고치기 위해서 많은 의사에게 찾아갔습니다. 노력했다는 것이에요. 그럼 이 여인이 노력하지 않은 거 아닙니다. 병원에 가지 않은 거 아니에요. 약을 먹지 않은 거 아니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수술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의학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다 도움을 받았는데 괜히 수술비만 날리고 병원비만 날리고 약값만 날리고, 다 아무 소용이 없어서 괴로운 것이죠. 열매가 없어요. 노력해도 열매가 없으니까 더 절망스러운 겁니다. 해도 해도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도 이제는 사람의 방법이 없어요.
많은 의사를 찾아갔다고 하는 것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했다는 것이죠. 그 당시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합니다. 우리가 볼 때 이 당시에 지금 혈루증이라면 아마 고칠 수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혈루증이라고 누가 우리나라에서 부정하다고 왕따시키지는 않아요. 몸이 좀 불편하지만 사회생활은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으면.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또 다른 혈루증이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그런 외톨이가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는 이 여인처럼 사회에서 고립이 됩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것이에요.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이죠. 또 다른 질병이 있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도 혈루증은 불치병이었고 불가능한 병이었고 절망적인 병이었어요. 지금도 여전히 혈루증보다 더 심각한 지금의 최첨단의 의술로도 과학기술로도 발전된 이 시대에도 고칠 수 없는 병이 있어요. 그리고 그 병들 중에서는 사람들이 외면하는 병들도 있습니다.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욱 나빠지는 것이죠. 어려운 일이 있어 기도 부탁을 하는 성도들이 있어 기도를 함께 하는데 이런 상황이 전혀 호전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더욱 악화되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성도들도 그 다음부터는 기도하기가 두려운 거죠. 사실 목회자의 그런 두려움이 그것입니다. 의사가 못 고치는 질병으로 어려운 그런 분들, 성도들이 찾아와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또 사업에 다 부도가 나가지고 수십억의 빚이 있어가지고 정말 도망다니는 신세인 성도들이 와서 목사님 이 어려움이 해결되게 기도해 주세요 할 때마다 사실 목사 입장에서는 참 굉장히 난감하죠. 믿음이 없다면 기도할 수가 없어요. 기도했는데 한 사람도 여러분 목사가 기도했는데 100사람이 와서 기도 부탁했는데 100사람이 다 병이 하나도 안 나아요. 그럼 여러분 그 목사 어떻게 합니까? 야, 능력 없는 목사라고 소문나지 않겠습니까? 그게 두렵지 않겠습니까? 부도 나가지고 어려운 성도들이 와서 기도 부탁했는데 다 망했어요. 한 사람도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기도하는데 아무 열매가 없어요. 여러분 그 목사는 두려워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기도 안 했으면 기도 안 했다라고 핑계라도 되는데 기도했는데 그랬으면 그럼 어떨까요?
여러분, 이처럼 어려운 일이 계속되어질 때, 나의 가정에 어려운 일이 이렇게 계속되어질 때, 아니 교회에 이런 계속해서 연달아 정말 정말 충성스러운 신앙생활 잘하는 분 돌아가시고 자녀가 죽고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난다면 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시겠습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시겠습니까? 우리는 흔히 사람의 눈으로 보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 빠뜨리시려고 그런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모든 인류의 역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인간적으로 안타깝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볼 우리가 이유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악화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절망하기에 충분한 상황입니다. 절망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고 조건이 충분합니다. 절망했다고 해서 이 여인에게 누가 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이 정도 상황이라면 포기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27절에 놀랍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어떤 각오를 하고 온 것입니까? 부정한 여인이에요. 돌을 맞을 각오를, 돌을 맞는다는 것은 죽겠다는 겁니다. 죽는다는 거예요. 돌을 맞아 죽을지언정 나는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겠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일사각오, 죽음을 각오하고 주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실 때 우리는 죽음 각오하고 오진 않았잖아요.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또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겠습니까? 때로는 집안에서 오늘은 교회 가지 말고 어디 등산 가자, 어디 나들이 가자, 이렇게 남편이나 아니면 가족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것은 이 돌을 맞는 죽음의 차원과는 전혀 다른 것이지요. 이런 부정한 여인, 돌로 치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여인이 사람들 사이에서 그 사이를 끼어들어서, 사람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 사이를 끼어서 많은 물을 몰려있는 그 사람들 틈을 비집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혈루증을 앓았다는 것은 얼마나 기운이 있으면 얼마나 기운이 있었겠습니까? 혈루증을 앓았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 상상해 보기로는 몸이 바짝 말랐을 것이에요. 힘도 없을 거예요. 힘도 없고 바짝 마르고 정말 톡 건드리면 바람을 그냥 바람만 불어서 쓰러질 것 같은 그 여인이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사람들을 삐집고 갔다는 것, 정말 죽을 힘을 다한 것이에요. 돌을 맞아 죽을 각오를 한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주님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자는 자신의 상황을 절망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삶에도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 소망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실패했지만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은 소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습니까? 긴 세월 동안 실패하고 절망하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의 눈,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소망에는 구체적인 행동이 따르는 것이죠. 뭡니까? 결단인 것입니다. 여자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자는 소망으로 예수님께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를 뚫고 예수님의 옷을 만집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또 주는 우리의 두 번째 교훈은, 이 두 번째 여인의 이야기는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소망은 이기는 능력이 된다는 것이에요. 소망은 우리의 삶을 승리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도 이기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승리의 찬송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소망은 이기게 하는 능력이에요. 소망이 크면 클수록 이기는 능력도 커지는 것입니다. 여자의 상황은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소망을 결코 크게 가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려운 자신을, 상황과 환경을, 그것을 이겨냈습니다. 여자가 정말로 이긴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기 자신을 이긴 겁니다. 내 눈으로 나를 보면 절망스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여전히 나에게 소망을 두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나를 결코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원망하거나 모른다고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을 보면 나는 외롭지 않습니다. 나는 결코 절망적이지 않습니다.
나는 늘 언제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무궁한 사랑을, 그 값진 귀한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랑받기 합당한 존재였습니다. 혈루증, 여러분, 단순한 질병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의 곁에 갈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그 사모했던 예배의 자리에도 나아갈 수 없었어요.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부정한 몸이었기 때문에. 예배드리러 나와도 사람들은 이 여인을 향해서 눈을 흘깁니다. 왜 나왔대? 저래가지고 왜 나왔대? 저 몸뚱아리로 왜 나왔대? 부정하게 왜 나왔대? 여러분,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사람이 많이 모이는 큰 교회들 보게 되어지면 여러분 정말 혈루병은 아니어도 이런 사람들이 꺼려하는 질병에 걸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주님만이 소망이기 때문에 주님 만나러 마지막 소망이잖아요. 그래서 주님 만나러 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다는 아니지만 예를 들자면 뭐 나병 환자 같은 경우죠. 한센병 환자 같은 경우죠. 아직도 여전히 사람들은 꺼려합니다. 경계합니다. 아직도 여전히 사람들은 나병 환자, 한센병 환자에 대해서 뭔가 부정한 병이라고 여기지요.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해요. 식사도 같이 하지 않으려고 해요. 또 다른 병들도 있습니다. 주님 바라보고 나왔다가 사람들 때문에 실망하고 상처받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시선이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참 마음이 아플까. 그래도 주님만 바라보고 묵묵히 믿음 생활을 해가는 모습이 참 귀하게 보이는 것이죠. 이 여인은요, 혈루증이 나을 때까지 사람들에게 나아갈 수 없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십니까? 나는 나이가 들어서, 나는 몸이 불편해서, 병이 들어서, 외모가 볼품이 없어서 예배에 나오기를 포기하신 분이 계십니까? 나이도 몸도 병도 외모도 어떤 것도 여러분 이기시고 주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여러분 늘 소망하시고 이기시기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여인처럼 예수님 앞에 나오셔야 돼요. 이기시고 늘 나오셔야 됩니다. 그러나 말처럼 그건 쉽지는 않죠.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오늘 여인도 소망이 있었지만 그 소망대로 움직이는 것 쉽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다가 낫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나는 그 자리에서 돌에 맞아 죽을 텐데. 그런 마음 없었을까요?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했을까요? 나으면 정말 좋은데 혹시라도 낫지 않으면 나는 그 자리에서 돌 맞아 죽는다.
믿음대로 했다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40일 작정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텐데, 기도해도 소용없다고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도 나를 우습게 더 여길 텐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처럼 기도해볼까? 주님 앞에 기도해볼까? 소망을 가졌다가 쉽게 내려놓습니다. 왜요? 응답이 안 되면 어떻게 되지? 여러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겨야 하는 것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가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한번 눈을 들었다가 아니야, 안 될 거야. 안 되면 어떻게 하지? 가짜 소망입니다. 막연한 기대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여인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인은 믿음 때문에 구원받은 것입니다. 소망을 완성하는 것은 믿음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소망과 믿음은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조그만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고, 먹을 거 하나에 상처받고, 떡 한 덩이에 상처받고, 누구는 떡을 큰 거를 줬는데 나는 조그마한 걸 줬어. 나는 반찬은 고기 반찬 하나 더 줬는데 우리 테이블에는 고기 반찬이 빠졌어. 큰 교회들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진짜 왜 뭐가 그렇게 서운하셨어요? 그랬더니요, 저 권사님은 떡이 이만한데 나는 떡 이만한 거 줬어. 그래서 서운해가지고 막 끙끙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리고 때로는요, 이런 수십 명, 수백 명이 한꺼번에 예배 끝나고 나오면 목사님이 앞에서 인사하시는데, 이렇게 인사받다 보면은 한꺼번에 우르르 나오면 눈이 다 마주치긴 하지만은 때로는 놓칠 때가 있어요. 어떤 분은 내가 인사했는데 목사님 안 받아줬대. 나를 무시했대. 그래서 상처받았대. 그래서 나 이제 교회 안 나간대요. 그럼 어느 목사가 대놓고 무시하겠습니까? 아니에요. 이런 건 말 한마디, 떡 한 덩어리, 반찬 하나, 눈빛 한 번 못 맞춰줬다고 상처받아가지고 나만의 공간에 들어가서 외톨이가 되어가지고 아무데나 나오지 않고 주님께조차도 나오지 않아서 여러분, 어둠 가운데서 실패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한가족 여러분, 한빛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5월도 우리가 9월이 이제 시작되었어요. 소망으로 믿음으로 코로나를 이기시기 바랍니다. 소망과 믿음으로 여러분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가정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물질의 풍성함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